요것은 털쭉나리입니다. 나리 중에 제일 먼저 피는 거. 털쭉나리 귀해요. 여기 이제 벌이 와가지고 꿀을 지면은 벌도 구형이 새빨개져요. 다리도 새빨갛고 털쭉나리 요 털이가 요래요래 묻어도 요 봐요. 손등이 빨개지잖아요. 그러니 벌도 같이 빨개져요. 참 이쁜데 어찌하게 그렇게 고개를 숙이고 있느냐. 좀 요렇게 들어봐라. 나리 중에 제일 이쁜 나리. 솔나리 다음에 이쁜 나리, 털쭉나리. 산에 가면 멧돼지가 뿌리를 다 파먹고 나리꽃도 없어요. 야, 어떻게 멧돼지가 이 나리꽃하고 더덕하고 그렇게 유명하게 파먹는지. 이것이 제일 먼저 피는 나리 중에 먼저 피는 털쭉나리입니다. 개량나리 말고 우리나라 야생나리. 털쭉나리 이쁘죠?